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자동 절전 스마트 탭이라고요. 멀티탭입니다. 멀티탭인데 일반 멀티탭하고 아주 다른 기능이 있어요. 아주 놀라운 제품인데요. 아마 제가 소개해드리면 여러분들 모두 구매하셔야 될 거예요. 저는 이번에 하나 사봤는데 이건 뭐 제가 보기에는 제 공방에 사용하려면 5개, 10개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어떤 제품인지 보여드릴게요. 일반 멀티탭하고는 다르게 절전 기능이라고 이 회사에서는 소개를 하고 있는데, 절전 기능이 뭐냐면 그 전원 차단 기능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전원 차단이라는 게 좀 어색하시죠? 뭐냐면 제가 쓰는 공구가 있을 거잖아요. 제가 쓰는 전동 공구에 맞춰서 synchronize 돼서 제가 쓰는 전동 공구가 켜져 있을 때만 전원이 출력되는 전원구를 가지고 있는 멀티탭이에요. 이런 제품입니다. 자동 절전 스마트 탭이라고 이름이 되어 있고요. 일반 제가 상호는 뭐 굳이 말씀드리기 뭐하고 영상에 나오니까 보시면 됩니다. 심플하네요. 이렇게 멀티탭만 들어있어요. 탭 있고 설명서가 들어있는데 설명서가 많이 복잡하네요. 여기 너무 복잡해서 제가 이걸 설명해 드리면 시간이 많이 걸릴 것 같으니까 제가 직접 설명해 드릴게요. 간단합니다. 아주 간단한데 이런 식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탭이 아주 간단하게 구가 3개만 있는데요. 전원구가 3개인데 얘가 어떤 기능을 갖냐면 맨 앞에 빨간색 보이시죠? 빨간색하고 주황색, 파란, 녹색 버튼으로 나눠져 있네요. 자, 이렇게 전원을 켰습니다. 전원을 키면 얘가 main on off 스위치예요. Main on off 스위치라 요거를 키고 끄고 키고 끄고, 얘를 키게 되면 이 첫 번째 전원구는 상시로 전원이 연결되어 있는 겁니다. 여기는 무조건 전원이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바로 연결이 되죠. 이건 뭐 일반 멀티탭하고 똑같습니다. 그런데 자, 이 제품의 놀라운 기능, 제가 놀라운 제품이라고 소개해드린 이유가 이 두 번째 전원구 있죠. 이 전원구를 키게 되면 이 전원구에서 뭔가 꼽아서 동작을 하게 되면 보시다시피 녹색은 켜도 불이 안 들어오죠. 들어오지 않습니다. 지금 켜 있는 거 보이시죠? 들어오지 않는데 주황색 메인 전원구에서 뭔가 제품을 동작을 하면 보이시죠? 녹색 불 들어오는 거 보이시죠? 키면 켜지고 끄면 꺼지고. 이해 가시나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제가 등으로 보여드릴게요. 등으로 보여드리면 편하실 것 같은데 앞에 제가 등을 미리 준비해 놨습니다. 이 등을 만약에 요 서브 전원구에 꼽아 놨어요. 꼽아 놨으면 제가 이 제품을 동작을 하면 불이 들어오는 겁니다. 보세요. 보이시죠? 들어오죠? 끄면 꺼지고, 바로 꺼지지도 않고 한 1, 2초 텀이 있다 꺼집니다. 그 얘기는 보통 이제 이 제품을 가장 많이 사용하게 될 때가 어디냐면, 지금 요 서브 전원구 자리에, 이 자리에 그 청소기, 집진기를 끼워서 쓰게 될 거란 말이에요, 보통. 그래서 저희가 샌딩을 하거나 뭐 드릴로 구멍을 뚫거나 타공을 할 때 나오는 먼지를 여기에 꼽아 있는 청소기가 빨아들일 수 있게 할 때 늘 저희가 고민이었던 게 뭡니까? 항상 껐다가 켰다가 뭐 다른 작업 잠깐 하면 꺼둘까 말까 고민하다가 계속 귀찮거든요. 근데 이 멀티탭으로 제가 사용하는 메인 기구에 서브 전원구에다 꼽아만 놓으면, 보시다시피 여기 꼽아 놓으면 이게 집진기라고 생각을 해보시면 꼽아두면, 자, 얘를 켜서 제가 샌딩을 시작할 때 흡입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제가 끄면 꺼지고. 간단하죠? 아주 간단합니다. 그래서 요 구는 지금 하나씩 돼 있는데 얘가 당연히 확장도 가능해요. 확장이 어떤 식으로 가능한지 알려드릴게요. 서브 전원구에 만약에 청소기를 예를 들어서 세 대를 연결하고 싶다, 아니면 청소기 한 대, 등 하나, 뭐 또 뭐 다른 기구 하나, 세 가지를 동시에 연결하고 싶다 하면 이 서브 전원구에 멀티탭만, 일반 멀티탭만 하나 꼽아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여기 멀티탭을 제가 일부러 스위치를 다 켜놔 볼게요. 전부 켜놨습니다. 그래서 여기 청소기, 뭐 청소기 1, 청소기 2, 또 뭐 전등까지 연결을 막 해놨어요. 그러면 제가 이 메인 뭔가 동작하는 제품만 스위치를 키면 보시다시피 전부 다 들어오잖아요. 끄면 꺼지고, 키면 켜지고. 그러니까 한 가지 제품을 동작을 할 때 서브로 여러 가지 제품을 동작시킬 수도 있다는 얘기고요. 또 하나는 뭐가 가능하냐면, 자, 거꾸로 반대로입니다. 반대로 멀티탭을 메인 동작 전원구 쪽에 꼽아주면, 자, 꼽고 제가 여기에 뭐 원형 샌더기, 사각 샌더기, 뭐 드릴 뭘 연결을 다 했단 말이에요, 공구를. 이쪽에다 연결되어 있는 공구가 몇 개든 상관없이 그 각 공구가 동작을 할 때, 뭐 집진기 대신 제가 다시 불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불로 보여드리면 첫 번째 거를 켜도 집진이 되고 당연히 되겠죠? 또 두 번째 거를 예를 들어서 이쪽에 있는 기계를 켜도 집진이 되고, 이렇게 아주 다양하게 연출이 가능하고 또 아주 다양한 방법으로 뭔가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고요. 저는 보는 순간 깜짝 놀랐습니다. 제가 사실은 이게 아시는 분도 있으실 텐데, 그 보쉬 같은 제품들 청소기 써보신 분 아시겠죠? 앞에 전원구 달려 있잖아요. 연동형입니다. 그래서 청소기 자체를 이제 전원에 꼽고 그 청소기에 달려있는 전원구에 뭔가 기구를 꼽으면 기구를 킬 때만 청소기가 돌아가잖아요. 연동되게 나왔거든요. 그래서 그걸 보고 저도 하나 쓰고 있는데, 이 제품을 제가 만들려고 그랬었어요. 별도로. 뭐 내용은 간단합니다. 그러니까 메인 전원구에 뭔가 부하가 걸리면 릴레이 작동을 해서 다른 쪽에 전원이 들어올 수 있게만 만들어주면 되는 거거든요. 만들어 볼까 했었는데 이거 뭐 구매하는 게 더 편하니까 제가 혹시 찾아봤단 말이에요. 그랬더니 이런 제품이 나와 있고, 제가 보기에 아직 유명해지거나 많이 팔리는 제품은 아닌데요. 지금 내용상 DIY나 목공을 하시는 분들이면 이거 뭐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됩니다. 여러분들 아마 내용 정확하게 이해하시면 바로 뭐 구매하셔도 무방할 것 같아요. 제가 뭐 이 회사랑은 아무 상관이 없는데 제품 자체가 너무 마음에 들어서 이렇게 소개해드렸습니다. 자, 여러분들 보여드린 대박 제품입니다. 멀티탭인데 자동 절전 기능을 가진 멀티탭이고요. 저는 아주 너무 마음에 듭니다. 저는 아마 앞으로 이제 제 영상 보시게 되면 뭐 아주 다양하게 활용하는 걸 보시게 될 것 같아요. 여러분도 구매 꼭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저 이거 아주 어렵게 찾았습니다. 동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